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님, 오늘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중 간구하는 기도 제목으로는 마지막 날입니다. 잠시 그동안의 간구를 한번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 먼저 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먹을 것, 인간관계, 그리고 세상에 대한 간구를 마치면서 마지막 하나의 간구를 남겨놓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기도 제목인 악 혹은 악한 자, 사탄과 관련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이 간구를 마지막에 하도록 하셨습니다. 악이나 악한 자, 사탄이 우리의 첫 번째 관심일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마지막은 악으로부터 구하여 주소서 하며 사탄을 대적하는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은 결국 배후에 있는 악 혹은 악한 자, 사탄을 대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자연스럽게 사탄을 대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기독교는 악과의 전쟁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악은 무엇일까요? 성경 신학자는 말하기를 악은 구원의 가능성이 없을 만큼 부패한 무엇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악과 악한 자, 사탄도 모두 피조물로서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자 통치 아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한데 사람이 말씀을 버리고 그 진리와 거룩과 생명의 통치를 거절하였으니 죄와 죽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선한 것이 부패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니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기도는 첫째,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을 인지하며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제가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선한 삶을 선택하며 살 건데 이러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둘째는 악에 빠져 사는 사람들, 구원이 필요한 존재들에 대한 기도 제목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그 자체로는 악일 수 없습니다. 사람은 구원의 대상이고 사랑의 대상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 그 영혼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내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위한 기도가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특징은 첫째 하나님 사랑이고 둘째는 이웃사랑이라고 했죠. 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길 간구하는 기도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기도입니다. 자, 오늘은 간구하는 마지막 기도 제목, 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길 원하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악에 빠져선 안 된다는 것을 알죠. 그것은 육신의 죽음뿐 아니라 영원한 사망, 영원한 죽음의 길입니다. 그러니 악으로부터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겠다는 결단과 그 결단대로 실천할 때마다 도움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 또한 내 주변 지인들 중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오늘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붙들고 나아갑시다. 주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가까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로만 하지 말고 오늘은 특별히 꼭 말씀을 다시 읽기 시작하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이웃 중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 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